오산시에 소재한 글로벌 화장품 기업이죠. 아모레퍼시픽이 오산 아모레 뷰티파크에서 운영하던 투어 프로그램을 주중에 이어 토요일까지 연장해 일반 관람객들에게 개방한다는 소식입니다. 아모레퍼시픽 팩토리 투어는 아모레퍼시픽의 생산 스토리와 뷰티 제품을 체험할 수 있는 것은 물론 화장품 원료 식물원과 아카이브 등을 둘러볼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. 특히 화장품 원료로 사용되는 천여 종의 식물을 관람할 수 있는 보타닉 가든은 아이들과 함께 온 가족 단위 관람객들에게도 인기가 많아 관람 예약이 금세 마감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지역 주민들의 여가 여건 확대를 위해 주말 연장을 제안한 오산시에 아모레퍼시픽이 화답하면서 지역민들의 관람 기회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. 팩토리 투어는 상반기에는 사월부터 유월까지, 하반기에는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운영되고요. 관람 예약은 방문일 삼십 일 전부터 아모레퍼시픽 팩토리 투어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